템페스트 지스타 특별 다운로드 방법, 구글 플레이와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템페스트 지스타 이천이십삼 특별판 플레이 이벤트입니다. 이 혹시라도 지스타를 방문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판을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게임에서 삼백 스타를 모으신 분들 중에서 일만 원권을 우편함으로 보내드립니다. 매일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매일 상위 오십 퍼센트의 유저분들 추첨을 통해서 매일 한 분께 아이폰 십오 프로 일 테라바이트를 상품으로 드립니다. 이 지스타에 참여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템페스트 한번 그러면은 제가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을 만들어주신 다음에 간단한 튜토리얼 해주시면 되고요. 아, 예티가 탑을 점령하려고 해요.
점령하려고 해요. 탑을 지켜야 해요.
탑을 지켜야 해요. 아!
카드를 확인해 보세요.
카드를 확인해보세요. 이 엘프는 이 왼쪽에 있는 게 마나, 두, 오른쪽에 있는 빨간 이 보석이 공격력이거든요. 이 엘프는 일 마나 이 공격력을 가지고 있네요. 엘프를 일 마나를 이용해서 내주고 턴을 종료하겠습니다. 상대는 다크 엘프를?
왜 내 엘프는 약하냐?
근데 다크 엘프는 파워가 일이기 때문에,
이상하다.
자, 이 턴. 이 턴에는 이 마나니까 아, 드워프를 또 낼 수가 있겠네요.
적당한 카드가 나왔.
어, 이 마나에 삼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 드워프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한번 해보자고.
드워프를 권능의 탑밖에 없으니까 권능의 탑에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삼 턴에는 쿠노이치를 한번 내주겠습니다. 지금 이러면은 엘프와 드워프에다가 쿠노이치까지 공격이 구기 때문에, 어!
하!
아니 상대는 한 턴에 카드를 두 개를 내요?
티 허를 찌른다.
허수아비와 쿠툴루를 내서 카드를 두 장을 내는 것도 가능하군요.
좋은 카드를 같이 내는군요.
자, 마지막까지 파워가 더 높으면 승리하기 때문에 이대로만 가면은 탑은 우리 겁니다.
이대로만 가면 탑은 우리 거예요.
아, 아크엔젤! 아크엔젤을 이제 사마나를 이용해서 딱 내주면은 파워가 총 십사가 되기 때문에, 아, 빛의 힘에 보여주마.
빛의 힘을 보여주마.
아! 상대는 크립티드?
내가 직접 나서겠다.
근데 이러면 십 대 십사면 우리가 앞서지 않나요? 이게 훨씬 보기 낫나요? 아, 이러면은 파워가 총 십 대 십사로 우리가 승리하고 말면서, 자, 튜토리얼 승리! 아, 이번에는 탑이 세 개예요.
난 예티와는 다르다.
탑이 세 개이기 때문에 이 일곱 턴까지 갔을 때 이 최대한 많은 탑에서 승리하고 있는 쪽이 게임을 이기거든요.
탑이 늘어군요.
이게 이제 진짜 템페스트의 게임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신 뜻대로는 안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일 턴에는 일 마나로 시작하기 때문에 엘프를 권능의 탑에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인내의 탑에 투자를 해줬고요. 호두까기 인형 어때요? 삼공육짜리 드워프로 호두까기 인형을 견제를 해주겠습니다, 저는. 아, 상대는 아!
으쌰, 으쌰.
아, 상대는 여러 개를 내는데요?
아테나! 이 구역에 있는 카드 수만큼 파워가 일 증가합니다. 오, 이러면 아테나를 인내의 탑에 내주면 아테나는 이 패시브 효과가 있거든요. 패시브 효과로 이 턴에 이, 이 탑에 있는
망자의 힘을 보여주마.
직접 나서는군요.
카드 수만큼 파워가 증가하기 때문에 뭐야?
조심하세요.
자, 우리는 아크엔젤을 권능의 탑에 수기를 확 잡겠습니다. 아! 상대는 악비? 이 구역에 내 카드 네 장이 채워지면 파워가 삼 증가합니다.
내 군대는
오, 이러면은 쉽지 않은데요? 이러면 얘가 사실상 육이 아니라 구기 때문에 몽키킹! 상대 덱에서 비용이 가장 높은 카드를 복사해서 가져옵니다. 복사된 카드의 비용은 오! 몽키킹! 이런 몽키킹으로 권능의 탑의 카드를 내서 카드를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아, 모자 장수.
근사한 모자 한번 써보실라요?
우리는 이미 지혜의 탑은 버리는 작전을 썼기 때문에, 자, 이러면은 권능의 탑이 우리 몽키킹을 내줬기 때문에 어?
일어나라.
십삼 대 십이. 어, 잔다르크? 잔다르크는 뭔가요? 아, 패시브! 이 카드를 제외한 배치된 네 카드의 파워가 이씩 증가합니다. 오, 잔다르크를 권능의 탑에 딱 내줘가지고 권능의 탑에 이제 공격력을 올려주겠습니다.
나와라, 드래곤 뉴트.
어!
힘이 넘쳐 흐른다.
드라곤 뉴트! 아! 야, 이거 뭐야? 내 모든 구역의 카드가 네 장씩 채워지지 않으면 파워가 육 감소합니다.
스켈레톤이 너무 많.
근데 상대는 모든 구역의 카드를 다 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카드를 낼 수 없어요.
상관없다. 이미 승부는 겨.
아, 세트?
저런 스켈레톤 따윈 아무것도 아니에요.
세트는 뭔가요? 세트? 자, 모래폭풍 신 세트! 아, 배치되어 있는 비용 일의 카드들을 전부 파괴합니다. 파괴된 카드 수만큼 파워가 일 증가합니다. 비용 일인, 비용이 일인 스켈레톤 일이고요. 일. 자, 이러면 세트를 지혜의 탑에 딱 내줘가지고 일마나인 하수인들을 전부 파괴를 해버리면, 그럼 세트가 모든 일마나 하수인을 파괴를 해버리면서, 그러면서 인내의 탑이랑 권능의 탑이랑 지혜의 탑까지 전부 앞서게 되는 서렌더 선수입니다.
아, 이제 끝난 건가? 이럴 수가!
왜냐면 이 드라곤 뉴트는 모든 칸에 이제 꽉 차있지 않으면은 파워가 약해지기 때문에 모든 파워, 모든 칸이 다 이겨버렸죠, 여러분. 튜토리얼을 한번 해봤고요. 이게 게임이 좀 쉽고 단순하고 외우는데 얼마 걸리지 않기 때문에 액티브 덱으로 해볼까요? 상대분 나와주세요. 상대는 모고 선수. 버리기 덱. 버리기 덱. 상대 삼 마나가 두 장밖에 없기 때문에 삼 마나를 하나를 밴하는 건 어떨까요? 리자드맨. 버리기 덱의 핵심 카드 리자드맨을 한번 밴하겠습니다.
로빈후드. 상대 덱에서 카드를 복사해서 가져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의적, 폭스. 의적을 일단은 왼쪽에다 내주고요. 아닌가? 폭스를 낼까? 상대방이 일 마나 수, 일 마나 카드를 복사하는 게 좋기 때문에 폭스를 내겠습니다. 자, 폭스. 아! 근데 폭스가 상대 손에 든 비용이 일 위 카드가 없으면은 발동을 안 하는 건가요? 아! 그럼 의적을 가운데 내주고요. 음. 어? 이러면은 상대가 먼저 인내의 탑을 바꿔, 바꿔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또다시 바꿔버리면은 여기서 우리가 여기서 나일강의 수호신으로 아니면 삼손으로 삼손으로 인내의 탑의 효과를 바꿔버리면요. 우와! 그럼 인내의 탑의 효과는 이제 카드를 낼 수 있는 마지막 턴입니다. 다음 턴이. 그럼 다윗을 내버리고 옥토끼를 내버리면요. 이거 옥토끼 내는 거 맞나? 지금 우리 오 대 이란 말이에요. 오 대 이기 때문에 다윗을 내면 이미 십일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나일강의 수호신을 또 낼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옥토끼를 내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빨리빨리! 아 빨리빨리 이모티콘이 있네 이게. Hi! 어, 미노타우로스? 근데 이래도 앞서거든요 우리가. 십일 대 십으로. 자, 이러면 이제 인내의 탑에는 카드를 낼 수 없기 때문에 인내의 탑에서는 우리가 이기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인내의 탑에서는 질 수가 없고요. 예언서. 다음 턴에 이 구역에 카드를 내지 않으면 파워가 삼 증가합니다. 일단 코스트에 맞게 권능의 탑에 투자를 해주겠습니다. 서렌더님 이 게임 갓게임인가요? 저는 이런 전략 카드 게임은 처음 해봐가지고 되게 재밌는데요 지금. 어? 뭐야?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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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인내의 탑에 카드 못 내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낸 거예요? 뭘로 낸 거예요? 어떻게 낸 건데요? 버려진 내 카드 중 파워가 가장 낮은 카드를 무작위 구역에 배치합니다. 이거를 설마 드래곤 라이더가 제일 낮은 거예요? 야 뭐야! 어? 그렇지만 신선조 조장으로? 아 빨리빨리!
일단 권능의 탑에 투자를 해주겠습니다. 오. 권능의 탑으로 상대, 뭐야, 내 거 어디 갔어요? 드래곤 나이트 어디 갔어요? 어? 근데 이러면 권능의 탑에서 앞서고 인내의 탑에서 지고 지혜의 탑에서 비기는 상황이거든요. 야, 이거 이길만 하지 않나? 다음 턴 기린이랑 예언자 십이를 지혜의 탑에 내면은 기린의 효과로 파워가 오가 증가하기 때문에 십이랑 사거든요. 그럼 십사인데 상대가 십사보다 센 거를 낼 수 있나?
하하, 좋아. 하하, 좋아.
어? 상대 구역의 파워 구 이상 카드들의 파워를 모두 내 파워에 정합니다! 아, 근데 지금 상대 구 이상인 게 없기 때문에 두 개를 내겠습니다. 기린에다가 아, 예언자 십일로 아, 바알제부? 현재가 그레텔? 자, 그러면 기린의 효과로 예언자 십일의 파워가 십 증가해서 누가 이기나요? 이러면은 지혜의 탑의 파워를 십팔로 만든 아, 우리의 승리! 캬! 야, 상대 좀 되게 무작위 구역에 소환해가지고 좀 운빨이긴 하거든요. 재밌어 보이긴 하네. 근데 새로운 전략 카드 게임 템페스트 타워 오브 프로바티오 라는 게임을 플레이해봤습니다. 오늘 방송에 시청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안녕. 아템바.